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골프위원장이신 이수일 골프위원장으로부터 경기 규칙 방식에 대해서 설명이
5-1조, 5-1조. 전체 탑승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들이 냈는지 안 냈는지를 또 안 알려주니까 그게 문제야. 일일이 안 낸 사람은.
지금부터 2024년도 국립대학교 산업대학원 CEO 회장배 골프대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회장님의 서른 따라서 시작하겠습니다. 43기
게스트로 오신 분이 불연을 했어요. 그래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 수 있지 않겠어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뽑는 주인공은 김30기 게스트로 오신 김은자님이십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홀인원 증서 제24-31호 성명 김은자, 코스 S10번 홀 파3. 귀하는 생애에 한번 기록하기 어려운 행운의 홀인원을 기록하셨기에 축하와 기념의 증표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4년 8월 26일 일라이 리조트의 회장 정문수. 상품으로 일라이트 호텔 숙박권과 무료 라운딩권도 증정되겠습니다. 부상으로 꽃다발도 함께 증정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같이 한번 사진 한번 찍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사실 이 사건 대회가 오래간만에 이렇게 한밭대학교 영광스럽게 개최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용기에 다시 한번 찬성을 드리면서 우리 한밭대학교가 더욱 발전될 수 있도록 우리 원원들이 힘껏 힘써주시고 우리 21대 김수찬 회장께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우리 김수찬 회장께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집행부들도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요. 여러분, 집행부 여러분들께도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우리 그 한밭대학교 CEO 총동창회가 더욱 발전될 수 있도록 여러분 다 한밭대학교 화이팅으로 하겠습니다. 한밭대학교 화이팅!
앞으로 나와주세요. 앞으로.
자, 이렇게 건배사를 제안해 주신 우리 김 총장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총동창회 우리 원호 여러분 진짜 반갑고 감사합니다. 뭐 건배사는 따로 없고요. 우리 총동창회 하면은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총동창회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 우리 총동창회!
야, 멋지다. 회장님. 다시 한번 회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국립한밭대학교 산업대학원 CEO 총동창회 2024년 회장배 골프대회 2부 진행을 맡은 36기 골프위원장 이승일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최다 참가 기수상 43기입니다. 43기 시상은 김순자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43기 백옥희 부회장님께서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금 30만원과 예.
주목해 주시고 경품 추첨 갑니다. 경품 추첨.
자, 경품 추첨입니다.
엄기영님, 엄기영.
42기 김동환님.
예, 한밭대학교의 희망찬 앞날을 기원하면서 다 함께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밭대학교는 지역사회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교가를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